시원해. 아. 구독해. 차! 명작이야. 이 영화 정말 이렇게 감동적일 수가 없어. 드래곤 길들이기 너무 재밌어. <laughs> 감동적이야. 어떻게 드래곤을 저렇게 길들일 수가 있지? 영화 재밌었어. 근데 영화가 너무 현실성이 없다. 영화가 너무 현실성이 없네. 그것 때문에 마이너스 1점! 아이, 무슨 드래곤을 어떻게 길들여, 지금 시대에. 아이. 어? 그러고 보니 내 소개를 안 했군. 안녕, 내 이름은 김조돌, 김뚜띠야. 나! 아무튼. 영화 재미는 있는데, 이게 현실성이 너무 없다. 에이. 뭐야. 잠깐만, 이거 낯설지 않은 전개인데, 이거? 아이, 뭐야? 아이, 뭔데 또 광고가 있어, 여기? 아이, 뭐야? 아이, 저번에는 무슨 집 그거 하더니 무슨 이번엔 또 이거. 이게, 아이, 무슨 사기꾼들 집합이야, 이거? 이 동네는? 아이, 뭐? 아이, 뭐 말도 안, 그래도 한번 읽어봐야겠다, 광고니까. 그냥 광고 보고 그냥 뭐, 보는 건. 당신도 드래곤을 길들인다. 영화처럼 드래곤과 친구가 된다. 드래곤을 길들이고 싶다면 학교로 오세요. 진짜 이 세상에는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 정말 많구나. 아, 집이나 가야겠다. 무슨 영화를 저런 드래곤 저런 걸 봤더니 광고도 드래곤 저런 게 나오네. 정말 이 동네는 미친 동네야. 아이, 빨리 집이나 가서 빨리 자야지. 아이, 무슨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 아이, 안녕하세요 하면, 아이, 빨리 집이나 가야지. 아이, 좋아. 영화도 봤으니까 이제 꿀잠 자야겠구만. 어? 잠깐만, 왜 불이 들어오지? 잠깐만. 어? 아, 전화 왔네. 잠깐만. 여보세요?
안녕, 나는 피리피린 반가워. 안녕, 안녕. 드래곤을 길들이고 싶다고? 그러면은 영화처럼 될 수 있어. 너도 학교로 와봐. 안 그러면 녹화본이 망해.
자기 할 말하고 바로 끊었네? 뭐야? 잠깐만, 녹화본이 망해? 아니, 그럴 순 없지. 잠깐만. 일단 침착하게 생각해. 이 광고는 저번처럼, 저번 집 지으는 것처럼 사기꾼의 짓일 것인가, 아니면 진짜일 것인가 생각을 해.
에이, 근데 현실적으로 진짜 드래곤이 어떻게 있어? 말이 되는 소리를. 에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잠깐만, 내 얼굴도, 잠깐만, 드래곤처럼, 내 얼굴이 살짝 드래곤처럼 생겨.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무슨 드래곤, 아, 뭔 드래곤이야. 무슨, 아이, 무슨, 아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무슨, 아이, 뭔 드래곤이야. 무슨 학교로 오라 했나? 잠깐만. 아이, 잠깐만, 요즘 시대에 드래곤이면 애들한테 주목받지 아이, 그래도 무슨, 아이, 뭐래, 무슨 그래도 학교, 아이, 무슨 드래곤.
안녕.
예.
드래곤?
예, 그 광고 보고 왔는데요.
어쩔 수 없군. 자네, 한번 얼굴을 보겠네. 얼굴 들어보시게나.
제 얼굴이요?
쭉 들어보시게.
예.
냄새.
<laughs> 아니, 목 냄새를 왜 맡으세요? 아, 뭐예요?
자네 얼굴을 보니 혹시 집 사기를 당한 적이 있나?
예. <laughs> 어? 어떻게 하셨어요?
혹시 그리고 마법사를 만난 적이 있고?
어? 어떻게 하셨어요?
이거 어쩔 수 없군. 자네는 드래곤을 길들일 수 있는 유전자를 <laughs> 타고났다네.
어? 아, 수고하세요.
아니, 아니.
사기꾼이죠? 아, 무슨 유전, 아, 뭐 말,
잠깐 한번 해보고 가. 돈은 안 받을게.
에이, 뭐, 아, 그래요?
응, 공짜.
아, 그러면 뭐 아저씨, 어.
하지만 고도의 수련이 필요하다네.
아, 아저씨, 잠깐만, 아저씨 드래곤은 어디 있는데요? 드래곤 있어요? 없죠?
있어.
어디 있는데?
있어. 일단 수련부터 해야 돼.
아, 잠깐만, 수련하는데 왜 낚싯대를 주세요?
받아. 따라와.
아, 잠깐만.
일단은 드래곤을 길들이기 위해선 가장 첫 번째로 인내심이 필요하지. 그게 바로 낚시야.
아이, 무슨, 낚시로 인내심.
일로 와.
아, 이 아저씨 사기꾼 같은, 아, 이 아저씨 저번 그 집 사기꾼보다 더한데, 이 아저씨?
이리 와. 아니, 일로 와.
아, 무슨 공공기물 파손하면서 하세요. 아, 뭐야.
낚시해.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상관이냐고.
낚시해. 안 그럼 녹화본 망해.
아, 예.
지하철을 만드는데 돈이 하나도 안 든 역은? 노원역. 오징어하고
아저씨, <laughs> 예. 아저씨랑 얘기하기 싫으니까 전 여기서 할게요. 아저씨, 예, 말씀하세요.
오징어.
아, 용전에서 아니지. 아저씨 개그맨이지.
아니.
아, 아저씨.
응?
용전에서 아니지.
오징어하고 깍두기가 만나면?
오징어 깍두기랑 만나면?
오뚜기.
이게 내가 무슨 광고를 보고 여기 온 건지, 여기 뭔 개그맨 채용시험 보는 것도 아니고 여기. 아휴. 아, 잠깐만, 이게 왜 필요하냐고, 근데 아저씨. 아, 뭐 물고기라도 잡아서 뭐 해요?
아니. 응.
어, 그래요?
응.
어, 그래요? 오케이. 그러면 잡지 뭐.
아, 잠깐 이렇게 수련을 한동안 벌써 하루가 지났군.
예? 벌써 하루가 지났다고요?
응.
저 이거 한지 1분도 안 된 것 같은데요?
아니, 하루가 지났어.
아, 그래요?
<laughs>
어, 뭐지? 아니? 이거 소름 돋는걸?
아니.
시원해. 아무튼, 아, 뭐야. 아, 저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요, 아저씨, 근데?
아니, 좀 더 낚아봐.
그래요? 오케이. 냐냐냐.
아니, 이런! 이틀이 지났잖아.
뭐야? 아저씨 뭐야, 사기꾼이야? 아니, 사기꾼이냐고!
아니야.
아, 뭐야. 아, 물고기 없다니까요?
계속 낚아! 우린 할 수 있어. 드래곤을 길들이기 위해선. 아! 한 달이 지났군. 이런.
아, 아저씨.
드디어.
아저씨, 물고기가 안 잡혀요.
할 수 있어!
아저씨. 아저씨의 몸에서 물고기가 나올 것 같아요.
이런, 낚시 그만해.
아.
자네의 인내심을 테스트해본 것 뿐이었네.
어?
물고기가 들고 있었어.
어? 아저씨 진짜 맞짱 뜨실래요?
<laughs> 해가 울면 해운대.
네, 아저씨. 잡소리 하지 마시고.
그것보다 드래곤을 만나러 갈까?
맞아. 예. 가죠. 가죠. 아저씨.
어?
근데 아저씨 솔직히 그냥 사기꾼이죠.
아니.
아, 무슨 드래곤도 안 보여주고 뭔 소리야 이 아저씨. 이 요즘 세대에, 어? 요즘 시대에 무슨 드래곤이 있다고.
자, 준비됐나?
해보세요 아저씨 뭐. 예.
열라리 열라, 얄라리 얄라, 얄리얄리 얄라숑.
어? 어? 어, 드래곤! 어! 어! 어, 뭐야? 어?
자네, 드래곤과 교감해야 된다네. 물고기를 한 개 줘보게나.
어? 에이.
진짜?
어, 뭐야? 어?
아, 뚜띠짱.
어, 잠깐만.
자, 이 안장을 씌워보게.
어? 에이, 안장이 어떻게 씌워져, 얘. 뭐, 어!
우와! 나도 처음 봐.
어?
아, 왜, 아, 뭐야. 아, 아저씨도 해보세요.
어.
잠 이 아저씨 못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아, 역시!
아.
둘이 뭐해?
어, 아, 어머.
아! 아저씨, 둘이 알 나왔는데요?
예?
<laughs> 여기 둘이 뒤에 알 나왔는데요?
진짜? 잠깐만. 그건
아, 잠깐. 아, 여기 알 있어요, 아저씨.
진짜네? 진짜네? 아니, 이건 대본에 없었는데?
소름 돋. 아무튼 아저씨!
어.
이제 나는 법을 알려주세요. 아, 뭐야, 안 날잖아. 아저씨, 나는 법을 알려주세요.
나는 법은 그 머릿속에 R을 생각해봐.
머릿속에 알을 생각해?
R.
알을, 알. 설마 알키?
R.
허! 허!
내려가는 거는 머릿속에 네 성적을 생각해봐.
F? 다!
드아 소름!
허! 잠깐만, 진짜잖아. 아, 뭐야.
그럼
내가 진짜 드래곤을, 허!
용을 탔으니 시합을 해야겠지.
시합이야?
그래.
에? 갑자기 무슨 시합?
누가 먼저 하늘로 올라가나 시합.
너, 나야!
나 가자!
호아! 올라간다!
자식이.
별것도 아니구만, 아저씨.
아니.
어? 아저씨 뭐 별것도 아니구만. 와, 펄럭펄럭 되는 거 봐. 우와, 우와, 우와. 90도야, 90도.
오, 90도.
우와. 우와. 와, 밑에가 보이지 않잖아. 아, 상쾌해.
다시 가.
잠깐만. 아이, 뭐야, 아저씨. 별거 아니네. 내가 더 재능이 좋구만.
야!
저기 지구도 보이잖아. 아이, 뭐야, 기다려줄게요, 아저씨.
그래.
아이, 아저씨 진짜 못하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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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드래곤이 날 다시 잡았어. 뭐야. 아저씨, 지금 나 때리려 했어?
야!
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아, 끝.